사람들은 그녀를 바티칸의 요부나 교황청의 마녀라 불렀지만 그녀는 가족의 책략에 희생된 가여운 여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역사 속의 사랑은 역사상 최초 범죄 가문의 희생양 루크레치아 보르자입니다. 루크레치아 보르자는 나중에 교황 알렉산데르 6세가 되는 로드리고 보르자와 반노차 카타네이 사이에서 1480년에 태어난 고명딸이자 체사레 보르자의 여동생입니다. 체사레 보르자는 18세에 추기경이 되며 23세에 교회군 총사령관, 24세에 역사상 스스로 추기경직에서 사임한 최초의 인물로 마키아벨리 군주론의 모델인데 31세의 나이로 전쟁터에서 죽었습니다. 반노차 카타네이는 교황의 정부로 3남 1녀를 출산했는데 그녀를 키운 것은 로드리고의 사촌인 과부 아드리나 다밀라로 로마 궁전에 살면서 성식스토 수녀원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1480년 로드리고 보르자와는 로마의 집에서 여러 점성가들에게 갓 태어난 아이의 미래를 알려달라고 했는데 점성가들은 딸이 놀라운 사람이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합니다. 루크레치아 보르자는 루크레치아 보르지아라고도 발음하는데 국내에서는 시오노 나나미가 지은 르네상스의 여인들에 소개되어 유명해진 인물입니다. 날씬한 것으로 묘사되는 그녀는 중간 키의 하늘색 반 녹색 눈과 황금빛 머리카락을 가졌는데 나중에 황금빛을 유지하기 위해 탈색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녀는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다 젊은 나이에 일찍 세상을 떠난 여인인데 아름다운 금발의 미녀로 당시 유럽 최고 미녀로 알려져 여러 화가들이 그녀를 그린 바 있습니다. 루크레치아의 가족은 르네상스 시대 교황들의 특색이라는 냉혹한 마키아벨리주의의 정치와 성적 타락의 전형인데 루크레치아는 팜므 파탈이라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가 등장인물로 등장하는 수많은 미술품과 소설, 영화 등이 존재하며 바르톨로메오 다 베네토의 초상화 등이 루크레치아를 묘사한 것이라지만 확실한 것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버지와 오빠는 정치적 야망을 위해 그녀를 중요 인물이나 세력가와 정략 결혼을 시키려고 하는데 11세도 되지 않아 스페인과 동맹을 위해 발렌시아의 발다고라 영주와 약혼을 하게 됩니다. 지참금 10만 두카스로 한 약혼이지만 두 달 후 파혼을 하고 그 후 나폴리 왕국의 아베르 백작의 아들인 15세의 다른 스페인 사람인 돈 게스페어와 다시 약혼을 하지만 역시 같은 해에 파혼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혼인이 성사된 것은 페사로의 영주인 조반니 스포르차였는데 알렉산데르 6세가 밀라노 공국과 동맹을 맺기 위한 것으로 그녀는 13살로 백작과 나이 차이가 14살이나 났습니다.
1493년 6월에 거행된 결혼잔치는 시 낭독과 희극 공연을 선보인 후 보물들을 선물로 주었으며 교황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은 여성의 로우컷 몸통에 음식을 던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밀라노 공국이 급속히 쇠퇴하자 스포르차 가문이 더 필요하지 않게 되었고 더 강한 가문과 결합을 위해 알렉산데르 6세는 성적 불능이라는 이유로 두 사람을 이혼시킵니다. 스포르차는 루크레치아를 근친상간범으로 비방하는 등 반항했지만 교황의 압박에 굴복해 결국 고자임을 시인하고 이혼을 합니다. 이혼 후 수녀원에 들어가 있던 루크레치아는 시종 페로토 칼데론과 연애를 하는데 이때 인판테 로마노로 알려진 지오반니 보르지아가 태어납니다. 지오반니가 루크레치아의 숨겨진 아들이란 소문이 돌았지만 사학계는 아들이 아닌 이복 동생이라는 것이 정설이며 아버지는 페로토, 알렉산데르 6세, 체사레 보르지아 세 사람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루크레치아를 둘러싼 소문이 도는 것을 막기 위해 지오반니는 체사레 보르지아의 아들로 공표되고 페로토는 살해되게 됩니다. 그 후 그녀는 나폴리 왕의 서자이며 미남으로 유명한 비셸리에 공작 아라곤의 알폰소와 재혼을 하는데 그녀는 잘생기고 매너 있는 두 번째 남편을 매우 사랑했지만 결혼 생활은 2년 만에 끝나게 됩니다. 오빠인 체사레 보르지아가 알폰소를 암살했기 때문인데 동기는 알폰소의 정치적 효용이 끝났기 때문이거나 체사레와 루크레치아의 근친상간을 의심해 체사레가 알폰소를 질투했기 때문이라고도 합니다. 첫 번째 암살 시도에서 알폰소는 피를 많이 흘려 위독했지만 살아있었고 루크레치아는 알폰소의 누나이자 그녀의 올케인 산차와 함께 정성껏 그를 간호했다고 합니다. 산차는 루크레치아의 남동생 호프레 보르지아의 아내로 겹사돈을 맺은 것인데 암살이 다시 시도될 것에 대비해 알폰소의 곁을 떠나지 않았고 음식도 옆방에서 직접 요리해 가져왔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헌신적인 간호로 알폰소는 차츰 회복되기 시작했지만 계략에 의해 두 사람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체사레의 수하에 의해 알폰소는 살해되고 맙니다. 남편을 잃은 루크레치아는 비탄에 잠겼지만 또 다른 정략 결혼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번 상대는 페라라 공작 알폰소 데스테로 루크레치아는 막대한 지참금을 갖고 그에게 시집을 갑니다. 정략 결혼이었지만 알폰소 데스테와는 금슬이 좋았고 남편 알폰소는 알렉산데르 6세가 죽고 보르지아 가문이 쇠락한 뒤에도 그녀를 지켜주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 시기가 인생에서 가장 평온하고 행복한 시기였을지도 모르는데 천생이 박복했던지 이 평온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보르지아가의 몰락 이후 페라라에서 조용한 삶을 영위하던 그녀는 짧은 행복을 뒤로 한 채 출산 후유증으로 1519년 39세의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해 코르푸스 도미니의 수녀원에 묻혔습니다.
양극단의 평가를 받는 루크레치아. 루크레치아는 여러 남자의 사이에서 7 또는 8명의 아이를 낳았는데 인판테 로마노는 아버지가 불분명하며 아라곤의 로드리고 보르자는 아라곤의 알폰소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입니다. 페라라 공작 알폰소 데스테와 사이에서 낳은 에르콜레 2세는 페라라 공작, 이폴리토 2세 데스테는 밀라노 대교구장이자 추기경이, 프란체스코 데스테는 마살롬 바르다 후작이 되었습니다. 또한 알레산드로 데스테와 수녀가 된 레오노라 데스테, 낳은 지 10일 만에 합병증으로 숨진 이사벨라 마리아 데스테가 있습니다. 루크레치아는 남북전쟁 때의 장군인 피에르 보우리가드를 포함한 많은 귀족들과 여배우 브룩 쉴즈의 조상이라고 합니다. 그녀에 대한 평가는 매혹적인 악녀 또는 야심 많은 아버지와 오빠에게 휘둘린 가련한 여인이란 양극단으로 나뉩니다. 루크레치아는 어릴 때부터 아름답다고 소문이 자자해 이탈리아의 꽃이라고 불릴 정도였는데 많은 예술 작품이나 소설 및 영화에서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빅토르 위고가 루크레치아와 아들 제나로에 대한 이야기를 그린 운문사극 루크레치아 보르차가 유명한데 착하고 고귀한 여성으로 나오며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요소가 약간 첨부된 비극입니다. 이 사극을 가에타노 도니체티가 오페라화하는데 원작과 거의 비슷하며 위고의 운문 사극보다 오페라 버전의 인지도가 더 높은 편입니다. 보르자 가문을 중점적으로 다룬 드라마 더 보르지아에서는 홀리데이 그레인저가 루크레치아를 맡았는데 인생샷을 찍었다고 할 정도로 극강의 미모를 보여줬습니다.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체사레 보르자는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의 모델이며 영화 대부의 원작 소설을 쓴 마리오 푸조는 보르자 일가를 소재로 한 소설 패밀리를 미완성작으로 남겼습니다. 한편 시오노 나나미의 체사레 보르자 혹은 우아한 냉혹이라는 책도 유명한데 특히 한국에서는 르네상스의 여인들과 함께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한편 보르자 가문과 루크레치아를 상징하는 독약 칸타렐라도 유명한데 체사레와 루크레치아가 칸타렐라로 흔적을 남기지 않고 사람을 죽인다는 소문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이 칸타렐라의 주성분에 대해서 어떤 역사가들은 삼산화비소였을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하고 스페인의 무어인들에게서 그 제조법을 배웠다고 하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1503년에 알렉산데르 6세를 죽이고 체사레마저 앓아눕게 한 원인이 이 칸타렐라라는 설도 있었는데 피해자는 구토나 복통 등 다양한 질병에 시달리다 죽는 것으로 오인된다고 합니다. 이탈리아의 의사이자 역사가였던 파울로 조비오에 의하면 설탕과 비슷한 맛이 나는 흰색 가루인데 원하는 대로 하루나 한 달, 1년의 기한을 정해서 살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명령으로 체사레와 루크레치아는 속이 빈 반지에 칸타렐라를 늘 넣고 다니다 필요할 때 사용했다고 하지만 교황은 우연의 일치일 뿐이라고 주장했었다고 합니다. 보르자 가문은 세계 역사상 최초의 범죄 가문으로 불리는데 사악하고 폭력적으로 알려진 보르자는 가능한 많은 이탈리아를 장악하는 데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당시 이탈리아는 통일 국가가 아니라 각각의 통치자가 있는 공화국, 공국 및 왕국의 집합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탈리아는 통합과 강화가 절실히 필요했던 시기로 프랑스, 스페인, 영국에게 해상 무역을 빼앗긴 지중해는 더 이상 상업 활동의 중심이 아니었고 영향력 있는 동맹 형성으로 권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 혼란과 치명적인 음모의 시대로 많은 정치적 문제들이 걸림돌을 살해하는 방법으로 해결되었는데 보르자 가족도 그 일에 적극 가담한 것입니다. 역사상 루크레치아의 확실한 신상과 그녀의 활동에 관하여 그녀의 아버지나 형제의 범죄에 연루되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배우자로서의 루크레치아는 성실하지 않았는데 그녀는 피에트로 뱀보와 정사뿐만 아니라 그녀의 법적인 양성 형제와 함께 오랫동안 관계를 즐겼다고 합니다. 루크레치아는 경박하고 무자비하다는 비난을 받았지만 실제로 그녀 행위의 대부분은 아버지 로드리고와 남동생 체사레가 저지른 악행에 대한 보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역사적 관점에서 그녀는 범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았고 그녀의 형제와 아버지의 야심찬 계획을 위한 도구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가 저명한 가문과 3번 연속 결혼한 것은 보르지아 가문의 정치적, 영토적 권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는데 최근 평가로는 그녀는 실제 참가자가 아니라 가족의 사악한 게임의 볼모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바티칸의 요부 또는 교황청의 마녀라고 불렀지만 실제로 그녀는 가족의 책략에 희생된 가여운 여인일지도 모릅니다.
어느 이름 모를 거리에서 예고 없이 그대와 마주치고 싶다. 그대가 처음 내 안에 들어왔을 때의 그 예고 없음처럼. 구영주, 헛된 바람.